안녕하십니까? 제17회 대한민국 아동총회 전국대회 개회식 사회를 맡은 15기 의장 기에 대하여
의장 박승현입니다. 드디어 오늘
회장입니다. 제17회 대한민국
보건복지부
그리고 온라인을 통해서 함께하고 국회의원 강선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아동총
제17회 대한민국 참여한 예비대회를 시작으로 지난 16회 아동총회까지 총 14,000명.
감사합니다. 하나.
총회 이후에도 우리의 권리를 알리고 우리의 권리가 존중되는 아동이 살기 좋은 세상을 만들고
아동복지 정책과장 초등학교 6학년 아동우정을
규정하는 과정에
그럼 얘기를 하고 싶은 게 그 활동 하면은 그 뭐
수빈이가 어디 갔지?
제가 키워드를 지금
소리 한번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좀 외로울 수 있으니까 가끔씩 우리가 한번
뜻을 정하여 굳게 마음먹은 것을 적는 글 또는
제가 결의문 중에서
제17회 대한민국 아동총회 전국대회 폐회식 사회를 맡은 14
아동총회에
참여하게 된 계기는 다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아동 권리에 대한 생각들을 알아보고
의장단으로
선출된 도림중학교 3학년 김준이라고 합니다. 제가 아동총회에
이번 17회 아동총회에 참가한 신구중학교 2학년 5조 김예준입니다.
국회에서 의장단으로 선출된 안중중학교 2학년 정서현입니다. 제가 의장단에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회장 중간 나왔던 김관우입니다. 이번 아동총회
의장단으로 선출된 중학교 3학년 황영환입니다.
제가 아동총회에 참여하게 된 이유는 아이들, 어린이들의 의견이 어떻게 되는지, 아이들 의장단을 지원하게 된 이유람입니다.
중심원상초등학교 6학년 안수빈입니다. 아동친화도시
저는 이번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한민국 19대 의장단을 진행한
아동총회 때부터 의장단에 관심이
김현, 김관호, 황영환,
안녕하세요.
네,
된 것에 대해 정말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네, 일단 저 이번 부의장으로
선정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직접
2020년
제17회 대한민국 아동총회를
제17회 대한민국 아동총회를 잘 마치고
결의문이 채택되기까지의 경과를 보고하겠습니다. 2020년 7월 경기지역대회부터 10월 충북지역대회까지
온라인으로 진행되었던 제17회 아동총회는 잘 참여하셨나요? 코로나의 여파로 인해 불가피하게.